자, 문 열어주셔야 돼요.
네.
들어오시죠.
아,
어, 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히 주무셨어요.
네, 곤니치와.
아, 오하요고자이마스.
네, 네, 아유, 어떻게 또 제 방에 이렇게 와주시고.
예, 아, 아, 커피, 아니, 방 좀 구경하고 싶어서.
네, 무슨 일이시죠? 네. 네, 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커피 한 잔 이렇게 합니다. 네.
아, 이렇게 주무신 건 아니시죠?
아, 일단 제 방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네, 어, 벽,
제가 이 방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멤버들보다는 방이 좀 많이 작아요.
아,
하지만 제가 또 이 방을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. 와보시죠. 이렇게 오시면 뭔가 이렇게 없습니다. 굉장히 심플합니다. 네, 이렇게 슈퍼싱글 하나 있고요. 네, 그리고 에어컨 있고요.
네.
어? 아, 잠시만요.
아, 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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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쪽은 아, 아, 들어와 주세요. 이쪽은 잠시 후에 제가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.
아, 네, 예.
네, 그래서 이쪽 하고 아시죠? 또 이렇게 업무를 또 봐야 하기 때문에 예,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또 꾸몄습니다.
네, 아, 잠시만요. 실례하겠습니다. 아,
스티커로. 저만의 또 예, 감성으로 이렇게 스티커를 해서 막 이렇게 중요한 업무를 본다 그러면 그래서 네, 네 무슨 일이시죠? 아, 예, 알겠습니다. 딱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.
왜?
네, 더 들어가 주세요.
네, 아, 예, 네. 실례했습니다.
그리고 또 이제 어머니가 또 비타민 항상 챙겨 먹으라고 해서 이게 영양제 항상 해서 지금 먹어야 돼요.
아, 영양제, 예.
하나 먹을게요.
네.
하나 먹.
어, 햇빛이 되게 잘 들어오네요.
그쵸. 그래서 아침에 모닝콜이 필요 없어요.
네.
<laughs> 네, 이렇게 햇빛으로 해서 이렇게 따사로운 햇빛으로 아 하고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. 아, 괜찮네요. 아니, 아니,
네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고 나서 제 이 방, 이 방을 왜 선택을 하였나?
네.
자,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공간은 다른 이렇게 보셨다시피 많이 협소해요. 공간은 많이 작지만 네, 이 공간을, 이 답답함을 어떻게 풀 것 같아요?
예, 그, 그런 것 같네요. 예. 아, 좀 풀 때가 필요하죠, 근데, 진짜.
그쵸.
예.
그 공간을 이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
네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.
와, 와, 뷰, 뷰가, 아, 뷰가, 이거 나가도 되나요, 설마?
쭉 나가보세요. 네, 나가보세요.
와, 뷰가 장난이 아니네요, 여기.
이렇게 바깥의 view를 보면서
와, 어,
커피 한 잔 이렇게 먹으면서
와, 하늘, 날씨도 딱 좋고, <laughs> 그림인데요, 진짜.
네.
좋죠.
근데 여기 자주 오시나요? <laughs> 아, 아, 하루 됐는데, 아, 이쪽에, 아, 아,
아, 하루 됐어요. 처음 나와봤습니다. 네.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는 이 답답한 공간을 잠깐에 이렇게 이런 바깥을 보면서,
와, 어, 아, 이게 주주님만의 이제 공간이 있네요.
네, 그쵸, 그쵸.
이렇게 바, 예.
저는 이 view를 선택한 겁니다. 네, 그렇습니다, 맞습니다.
아, 길게 보셔서 또,
보시면 약간 좀 한국이랑 <laughs> 다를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잠시나마 이렇게 바깥에 바람을 맞이하면서 또 새로운 리프레시 돼서 또 오늘 하루 힘차게 달릴 수 있는 그런 기분으로 이곳을 저는 선택을 하였습니다.
네. 아, 어, 여기 밤에도 view가 되게 이쁠 것 같아요.
밤에는 제가 <laughs> 봤는데 불이 다 꺼져 있더라고요.
아,
다 일찍 주무시나 봐요.
아, 여기 집 쪽에 <laughs> 주택가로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또 저희도 빠른 숙면을 해야 돼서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여기까지 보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예.
네, 아, 여기 포인트 스팟인데, 그래서 이제 멤버분들이 이걸 좀 많이 이렇게 또 부러워하긴 했어요. 하지만 저는 보시다시피 옷 걸 때도 이렇게 마땅치 않지만, 네, 전 이 공간을 선택했습니다.
아, 근데 그 제일 키가 크시, 크신 걸로 아는데 멤버분들 중에 여기 입구부터 가지고 낫지 않, 않으신가요?
네, 네. 그러니까 이, 이게 제가 이, 아니 한국에서 이렇게 수그리고 나가는 적은 없었거든요. 거의 이런 식으로 이제 <laughs> 이렇게 나가야 되는 이런 시스템이긴 하지만, 네.
예. 어, 딱, 다, 다, 다.
<laughs> 제가 머리 딱 다긴 하지만, 네, 그래도 괜찮습니다.
아, 그리고 항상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네, 오늘도 <laughs> 좋은 하루 되십시오.
저 이제 곧 나갈 거니까요.
네, 아유, 알겠습니다.
저님도 이제 쉬시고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예.
안녕히 계세요.
내꺼 되어 주세요.